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소리내어 따라하는 정시기도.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자녀의 삶의 둘레에 눈동자같이 돌보시는 주님의 울타리를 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 어떤 종류의 악이나 해악도 자녀의 영혼과 몸과 마음을 상하지 못하도록 친히 보호하여 주옵소서. 광야 같은 세상에서 오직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자녀에게 사고와 질병, 부상이나 연약함 또는 신체적, 정신적, 정서적 아픔이나 학대나 침노가 일어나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자녀가 어린 아기이든 혹 어린 아이이든 사춘기를 거치는 아이이든 혹 대학에 다니는 아이이든 장성한 아이이든 혹 결혼을 한 아이이든 주님께서 친히 저들의 울타리가 되어 주시고 보호막이 되어 주옵소서. 자녀에게 접근하는 그 어떤 악의 영향과 공격으로부터도 숨겨주사 자신이 주님의 품 안에 있다는 것을 날마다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 주님께서 친히 자녀의 피난처이고 요새시며 의뢰하는 하나님이 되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자녀가 주님의 길로 행하게 하시며 주님의 뜻에 순종하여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어느 곳에서 누구를 만나든지 늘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자녀의 삶의 둘레에 눈동자같이 돌보시는 주님의 울타리를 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 어떤 종류의 악이나 해악도 자녀의 영혼과 몸과 마음을 상하지 못하도록 친히 보호하여 주옵소서. 광야 같은 세상에서 오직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자녀에게 사고와 질병, 부상이나 연약함 또는 신체적, 정신적, 정서적 아픔이나 학대나 침노가 일어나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자녀가 어린 아기이든 혹 어린아이이든 사춘기를 거치는 아이이든 혹 대학에 다니는 아이이든 장성한 아이이든 혹 결혼을 한 아이이든 주님께서 친히 저들의 울타리가 되어 주시고 보호막이 되어 주옵소서. 자녀에게 접근하는 그 어떤 악의 영향과 공격으로부터도 숨겨주시고 자신이 주님의 품 안에 있다는 것을 날마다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 주님께서 친히 자녀의 피난처이시고 요새시며 의뢰하는 하나님이 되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자녀가 주님의 길로 행하게 하시며 주님의 뜻에 순종하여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어느 곳에서 누구를 만나든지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